안녕하세요. 나다언입니다. 십 주 챌린지 칠 주 이 일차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 동작은 힐 터치인데요. 누워서 무릎을 세워서 할 거예요. 손은 몸통 옆쪽으로 놓고요. 상체를 살짝 들어놓은 상태에서 지금 손가락 끝을 새끼 발가락 쪽으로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해주는 동작이에요. 왔다 갔다 해서 열다섯 번 준비하고 시작! 호흡하고요. 후. 하나, 둘, 셋, 넷, 후, 다섯. 동작 할 동안에 호흡 계속 하셔야 돼요. 여섯, 배꼽을 척추 쪽으로 보내고 호흡을 할 거예요. 일곱, 여덟, 최대한 새끼발가락 터치를 하려고 노력 한번 해, 한번 해보세요. 아홉, 열, 하나, 둘, 셋, 후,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섯, 머리 내려놓고 잠깐만 휴식할게요. 얘는 비트는 동작인데요. 계속 손끝을 새끼발가락 쪽으로 향하게 하는 게 맞긴 한데요. 어떤 느낌이냐면 내 복근의 힘으로 상체를 트위스트 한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먼저 복근에 힘을 주면서 내 몸통을 옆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단순하게 몸통을 자꾸 이렇게 틀려는 동작만 하면은 다른 쪽에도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는 최대한 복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복근에 힘을 주니까 내 상체가 비틀어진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호흡하면서 배꼽 척추 쪽으로 갈게요. 하나, 둘, 후, 셋, 후, 넷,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천천히 머리 내려놓고 휴식할게요. 옆구리에 자극 느껴지시죠? 지금 상체를 살짝 일으켜서 하는 동작이다 보니까 윗배도 자극이 느껴지는 동작이에요.
이번에는 할로우락 자세를 한번 해볼 건데요. hollow를 하면서 동작을 하지 않고 지금 버티는 동작이에요. 손이랑 다리를 위쪽으로 올려놓고요. 얘를 대각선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팔이랑 다리를 대각선으로 만들어 놓고 상체 들어서 지금 이십 초 버틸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손이랑 팔이랑 다리를 위로 올려놓고 상체 위로 향하게끔 만든 다음에 대각선 쪽으로, 자, 준비하고 버텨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호흡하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조금만 힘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감싸지고 <laughs> 잠깐만 휴식할게요. 엄청 힘들죠? 저는 지금 숫자를 세야 돼서 호흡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요. 호흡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버티는 동작에서 호흡을 숨 크게 들이쉬었다가 입으로 뱉을 건데 최대한 이십 초 동안, 어, 한 호흡으로 후 뱉을 수 있도록 한번 노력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호흡이 내가 좀 딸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십 초씩 끊어서 한번 해보세요. 숨 크게 들이쉬었다가 입으로 후 뱉는 거 십 초 하고, 만약에 힘이 딸리면은 다시 한번 숨 크게 들이쉬었다가 입으로 후 뱉는 거예요. 호흡 신경 써서요. 그리고 호흡 뱉을 때는 배꼽 밑으로 쭉 내려가게끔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상체 위로 올려놓고요. 팔이랑 다리 대각선으로 쭉 뻗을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무릎 감싸지고 잠깐만 휴식할게요. 후, 버티는 동작 진짜 힘들죠. 호흡을 하고 배꼽을 더 척추 쪽으로 내리는, 어, 내리면은 좀 더 복근에 힘이 많이 가해져요. 물론 당연히 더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복근 운동 제대로 확실하게 할 수 있어요. 다음 동작은 엎드려서 한번 해볼 거고요. 손은 포개서 손등에다가 이마 붙일 거예요. 그 상태에서 다리는 대각선으로 뻗어놓고 천천히 뒤꿈치를 위쪽으로 올려주는 힙 익스텐션 동작이에요. 최대한 내 다리, 그러니까 엉덩이의 힘으로 천천히 다리를 올렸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엉덩이랑 허리 힘으로 올리는 거예요. 준비하고 열다섯 번 시작.
하나, 내릴 때도 천천히 엉덩이 힘으로 내려주세요. 둘, 엉덩이가 버틴다는 느낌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엉덩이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셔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때 발목에 힘 들어가지 않게끔 주의하면서 할게요. 열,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섯. 엉덩이의 힘 제대로 느껴지시죠? 저는 엉덩이의 힘뿐만이 아니고 허벅지 뒤쪽도 자극이 느껴지는데 혹시 허벅지 뒤쪽에도 힘이 들어온다면 잘 하고 계신 거예요. 엉덩이랑 허벅지, 허리 쪽 자극 느껴지는 동작이에요. 이때 다리의 힘으로 탁, 탁 차려고 하면은 허리 쥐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엉덩이 힘으로 올려주세요. 제가 지금 강조하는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하나, 허벅지 앞쪽이 바닥에서 띄어져야 돼요. 둘, 이때 무릎 구부러지지 않게끔 주의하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내려줄 거예요. 여덟, 아홉, 엉덩이 힘으로 천천히 들어주고 천천히 내려주고 열, 다섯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힘을 쓸 때 후니까는 천천히 호흡하면서 셋, 후, 넷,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섯. 엉덩이 쪽 엄청 자극 오죠? 다음은 옆으로 누워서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위쪽에 있는 다리를 앞쪽에 발바닥을 대고 놓을 거예요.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발바닥은 바닥에 놓고 밑에 있는 다리를 천천히 위쪽으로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이에요. 이너타이 리프트 동작이에요. 허벅지 안쪽에 힘 들어가는지 체크 한번 해볼 거고요. 우리 얘 열 번만 한번 해볼게요. 맨 마지막 열 번째는 위에서 잠깐만 버텨줄 거예요. 자, 준비하고 시작. 하나, 이때 골반 휘청거리지 않게끔 배에도 힘 주셔야 돼요. 둘, 셋. 최대한 위로 올라가야지 허벅지 안쪽에 힘 쓸 수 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버틸 거예요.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대 위로 올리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벅지 안쪽 완전 당기는 느낌 드시죠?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팔 쭉 뻗어서 골반 흔들리지 않게끔 배에 힘 주고요. 위쪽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서 무릎 세우고 발바닥 바닥 쪽으로 향하게끔 준비하고 위로 올릴게요. 시작. 열 번. 하나, 둘, 셋. 하면서 느끼시겠지만은 넷, 오른쪽이랑 왼쪽이 다섯. 어, 가동 범위도 달라지고 힘쓰는 것도 어디가 좀 더 쉬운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버텨야 돼요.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잠깐만 휴식할게요. 어, 오른쪽이랑 왼쪽이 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오른쪽의 자극이 좀 더, 어, 많이 느껴진다기보다는 지금 확실히 좀 더 많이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근육이 좀 더 셀 수 있어요. 보통은, 어, 오른쪽에 그 팔다리의 힘이 좀 세고요. 왼쪽의 팔다리의 힘이 좀 약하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불균형이 너무 심하신 분들은 음, 조금 교정 운동을 하고 난 후에 하면은 훨씬 더 낫고요. 아니면은 조금 힘이 잘 안 들어가는 부위에, 어, 운동을 조금 더 많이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뭐 사람이 진짜 딱 균형이 맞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느 정도 살짝은 불균형이 있는데 그게, 어, 너무 불균형이 심하면은 고쳐야 되지만은 불균형이 약하면은 일단은, 어, 그 한 발씩 한 발씩 요렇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거를 좀 알아두고 운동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두 번째 세트 준비할게요. 자, 위쪽에 있는 다리 앞쪽으로 해놔야 돼요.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열 번째 버티셔야 돼요. 여덟, 아홉, 마지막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다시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많이 들어가는 동작이에요. 위쪽에 있는 다리 앞쪽으로 보내놓고요. 준비하고 골반 계속 휘청거리지 않게끔 배에 힘 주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내려줄 거예요. 셋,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버틸 거예요. 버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잠깐만 휴식할게요. 다음 동작은 일어서서 한번 해볼 건데요. 런지 동작이에요. 또 런지를 해야 되겠죠? 이번에는 런지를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몸통을 기준으로 저 왼쪽 발 앞쪽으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런지를 원래는 쭉 내렸다가 올라오면 되는데 이번에는 런지를 반만 했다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다시 깊게 할 거예요. 한 번은 얕게, 한 번은 깊게 이렇게 해서 한 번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횟수를 많이 하겠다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덟 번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무릎 안쪽으로 휘청거리지 않게끔 발바닥 잘 잡아놓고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얕게 한번 하고요. 다시 깊게 한번. 하나, 둘, 셋. 밑에서 깔짝하고 위로 올라왔다가 다시 깊게 한번 올라올 거예요. 다섯. 발바닥 꾹 눌러서 허벅지 쪽에 자극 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엉덩이 쪽도 여섯, 일곱, 마지막 한 번 더. 여덟. 다시 반대쪽 발 해놓고요. 아치 무너뜨리지 않게끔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얕게 한번, 깊게 한번. 하나, 둘, 셋, 넷. 발바닥 눌러서 허벅지 힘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다섯, 여섯, 호흡하고요. 일곱, 마지막 한 번만 더. 여덟. 잘하셨어요. 힘들죠? 지금 얕게 하고 깊게 해서 한 번 했는데 사실은 음, 열여섯 번을 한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힘들 수밖에 없어요. 이때 제가 계속 런지할 때 강조를 하는데 무릎이 발목을 너무 많이 벗어나면은 앉아지지도 않고 허벅지 앞쪽만 자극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너무 많이 앞쪽으로 간다고 하시는 분들은 앞에 있는 엉덩이를 살짝 오리궁뎅이로 빼면은, 자, 자, 지금 보세요. 제가 무릎이 앞으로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오리궁뎅이를 내민다듯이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면은 앉을 때도 쉽고 무릎도 지금 발목이랑 거의 일자로 내려가요. 무릎이 지금 앉았을 때 발목으로 일자가 되거나 아니면 살짝 앞쪽에 있는 게 정상이에요. 너무 많이 벗어나면은 뒤꿈치도 뜨게 되고 뒤꿈치 힘이 제대로 안 들어가서 엉덩이 쪽에 힘이 안 들어갈 수 있어요. 보통 뒤꿈치를 꽉꽉 누르는 힘이 엉덩이를 좀 쓰이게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요거 한번 체크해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저는 왼쪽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준비하고 시작. 얕게 한번 하고 깊게 한번. 하나, 둘. 이때 무릎 안쪽으로 휘청거리지 않게끔 일어나셔야 돼요. 셋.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엉덩이를 살짝 뒤로 보내는 것도 한번 해보세요. 넷, 다섯, 여섯. 호흡은 일어날 때 후에요. 일곱, 마지막 한 번만 더. 여덟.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얕게 한번, 깊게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바닥 꼭 눌러서 일어나셔야 돼요. 엄지발가락 띄어지면 안 되고요. 일곱, 뒤꿈치랑 발 바깥쪽에도 힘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여덟. 후, 런지 끝났어요. 어, 힘들죠? 허벅지 전체랑 엉덩이 쪽에 자극이 많이 느껴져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아마 허벅지 앞이 자극이 더 많이 느껴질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엉덩이가 아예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지금, 어, 내려가는 동작 자체가 엉덩이를 지금 늘려드리기 때문에 엉덩이가 아예 안 쓰이는 건 아니지만은, 어, 활성화가 안 돼서 좀 자극을 못 느껴, 못 느낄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다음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얘도 좀 오늘 힘들게 한번 해볼 거예요. 와이드 스쿼트, 발 어깨 너비보다 더 많이 벌리고요. 그 다음에 발끝도 완전 사이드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최대한 넓게 벌릴 거예요. 무릎이 두 번째 발가락 위치할 수 있도록 벌려놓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동작이에요. 딱 내려갔을 때 디귿자 형태가 만들어지면은 발 너비 잘 맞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와이드 스쿼트를 열 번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다리를 모았다가 와이드 스쿼트를 하고 다시 하면서 점프 와이드, 점프 와이드 스쿼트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다리를 모았다가 점프하면서 와이드 스쿼트 하고 다시 돌아오는 동작이에요. 열 번 점프 와이드 스쿼트 열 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고 시작. 무릎은 쩍벌하면서 내려가 주시고요. 하나, 둘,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깊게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세요. 셋, 무릎은 발끝 방향으로 향해 있어야 돼요. 네, 무릎이 안쪽으로 지금 내려가면은 다섯, 발 바깥쪽에 힘이 떨어져요. 여섯, 일곱, 천천히 눌러서 올라오고요. 여덟, 아홉, 열. 다 했어요. 다리를 모았다가 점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볍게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아, 발 톡톡 털고 잠깐만 휴식할게요. 허벅지 안쪽에 자극도 엄청 많이 들고 호흡이 확 차지 않나요? 만약에 내가 점프하는데 너무 쿵쿵 소리가 많이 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몸의 컨트롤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어, 와이드 스쿼트가 끝나고 나서 제가 점프 스쿼트 끝날 때 동안에 계속 빠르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세요. 천천히 열 번 하는 건 똑같고요. 점프 와이드 스쿼트 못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 빠르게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예요. 호흡 정리 한번 하고요. 아, 너무 힘든데요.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하고 무릎 계속 쩍벌 상태 유지해서 두 번째 발가락이 위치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열 번, 열 번 시작. 하나, 올라갈 때 발바닥 눌러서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올라오려고 노력 한번 해보세요. 둘, 셋, 넷, 호흡하고요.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다리 모아서 점프. 자, 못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야. 발 톡톡 털고 잠깐만 휴식할게요. 허벅지 안쪽 엄청 아프죠? 빠르게 하신 분들도 아마 허벅지 안쪽 자극 확실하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자, 마지막은 우리 스쿼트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아까 전에 와이드 스쿼트보다는 발을 좀 좁게 잡아야 돼요. 어깨 너비 정도로 잡으면 되고요. 약간 사선으로 한 다음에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되는 동작이에요. 이때 허리가 너무 많이 밑으로 숙여지지 않게끔 상체 완전히 세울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최대한 일자로 세워놓고 한번 해볼 거예요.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맨몸으로 하니까 좀 더 쉬울 수 있어요. 셋, 발바닥 꼭 눌러놓고요. 넷, 올라올 때 허벅지랑 엉덩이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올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다섯, 여섯, 뒤꿈치 꽉 눌러놓고요. 일곱, 여덟, 발 바깥쪽에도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눌러주세요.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호흡하고요. 후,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다섯. 자, 발 톡톡 털고 휴식하고 이제 마지막 한 세트 남았어요. 이 점프한 게 여운이 안 가셔서 지금 땀도 엄청 많이 나고 허벅지 그 스쿼트 동작 할 때도 허벅지 안쪽에 힘 되게 많이 쓰이는 게 느껴지네요. 원래 이제 동작을 지금 하고 스쿼트를 하더라도 그 전 동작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런지를 한 다음에 스쿼트를 하면은 조금 더 엉덩이 쪽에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은 와이드 스쿼트를 했기 때문에 허벅지 안쪽도 힘이 많이 느껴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이에요. 준비하고 시작! 무릎은 발끝 방향 최대한 허리 세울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 하나, 발바닥 꼭 누르셔야 돼요. 둘, 엄지발가락 띄어지면 안 돼요. 셋, 새끼발가락도 역시 띄어지면 안 되고요. 넷, 다섯, 어깨를 팡 쳐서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요. 일곱, 발바닥을 눌러서 허벅지의 힘으로 올라오는 느낌 주셔야 돼요. 여덟, 아홉, 열, 다섯 번만 더. 하나, 천천히 위로 올라올 거예요. 둘, 셋, 넷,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섯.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나다언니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